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. <laughs> 더빙진 씨 막 이런, 예, 전지현 씨의 이런 약간 이거 말 약간 도라이 같은 매력? 아, 명장면. 네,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어요. 네. 그리고 정혜선 씨를 좋아하니까 더, 네, 재밌었죠. 네, 그런 것도 있었고. 시크릿 가든 너무 재밌게 본 것 같아요. 네. 이때 너무 많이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 정도로, 네, 많이 봤어요. 네. 안녕하세요. 한국생활 5년차, 10년, 5년차 모에카입니다. 네, 일본에서 왔어요. 반갑습니다. 너무너무 좋아해요. 많이 봤어요. 러브 코미디 제일 좋아하고 러브 코미디 로코, 네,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랑의 불시착. 지금 일본에서도 유행이던데요. 지금 사람들 한국 좋아하는 친구들은 요즘 넷플릭스 같은 걸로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처음으로 봤던 거는 천국의 계단. 그게 TV에서 방송됐었어요. 그것도 보고 다음에 아이리스 보고 그 다음에 진짜 한국에 빠지고 나서 처음으로 봤던 게 금, 금, 금 이게 발음이 어렵더라고요. 그거 진짜 재밌어가지고 그 다음에 커피 프린스 뭐 시크릿 가든 많이 봤어요. 네. 그냥 너무 재밌어서 푹 빠져버렸죠. 매력 있게 느꼈던 점이 일단은 일본 드라마보다는 횟수가 좀 길잖아요. 한 16회, 20회 정도 하는데 이게 빨라. 전개가 빨라요. 네. 그래서 흥미스러워요. 네. 네, 많죠. 네. 처음에 그 겨울의 연가? 이거 나와가지고 연사마, 네, 배현진 씨 붐이 와가지고 1세대 한국 이제 붐이 와가지고 엄청, 네, 계속 인기 많았다가 또 요즘에는 아이돌 분들 뭐 트와이스, 방탄소년단 이런 것도 인기 많으니까 또 드라마도 인기도 많아지고 계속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꾸준히 일본에서도 방송도 많이 하고요. 네. 그러면 첫 번째, 제가 진짜 재밌게 봤던 한국 드라마 첫 번째는 이제 괜찮아 사랑이야. 일본에서는 그렇게 막 사람들 많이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내용이 즐겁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용이 되게 깊었고 연기자분들 연기도 되게 좋았고 즐겁게 본 것 같아요. 네. 아, 명장면. 네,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어요. 네. 그리고 정혜선 씨를 좋아하니까 더, 네, 재밌었죠. 네, 그런 것도 있었고. 어떤 면이 좋았냐면 사람들 갖고 있는 고통이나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풀어나가는 게 힐링되면서 너무 웃겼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두 번째, 이제 도깨비. 도깨비 너무 재밌게 봤어요. 네. 아, 도깨비는 이제 뭐 일본 사람들도 너무나 좋아하는 드라마 중에 하나인데 이제 뭐 모든 날이 좋았다. 막 그런 명장면 있잖아요. 명대사. 네, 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. <laughs> 네, 그리고 뭐 저는 공유 씨랑 그 김고은 씨 연기도 좋았지만 또 이제 유인나 씨하고 이동욱 씨 케미도 엄청 좋아가지고 그리고 다른 단역분들도 모든 캐릭터가 뭔가 살아나는, 네, 살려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CG도 엄청 잘하신 것 같아요. 네. 좀 색감도 예쁘고. 세 번째, 별에서 온 그대. 그것도 재밌었어요. 이것도 대중적으로 인기 많았던 드라마죠. 네. 이것도 일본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인기가, 네, 한국 좋아하는 분들 안에서는 인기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더민진 씨 막 이런, 네, 전지현 씨의 이런 약간, 아, 이거 말 약간 도라이 같은 매력? 예, 있잖아요. 약간 소주 마시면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뭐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고, 네, 너무 좋았어요. 네, 맞아요. 판타지 느낌 좋아요. 네. 근데 저는 전지현 씨가 좀 집에서 막 난리치고 막 울고불고 막 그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. 네. 네 번째는 태양의 후예. 그것도 너무 재밌었어요. 뭐 난리 났었죠. 그 드라마도 근데 사실은 말하면은 스카이캐슬도 재밌었고 뭐 모두 너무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꼽을 수가 없어요, 저는. 일단은 많은 사람들 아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는 것 뿐인데 너무 많아요. 네. 맞아요. 저도 그래서 한동안 모모지 말입니다. 뭐 이렇게 저도 썼었어요. 인스타에 글 올릴 때도 뭐 맛있지 않습니까? 말입니다. 막 이렇게 다 하고. 네. 아, 근데 그 캐릭터들의 케미가 너무 좋잖아요. 사실은 저는 맨날 주인공들보다 그 옆에 있는 그 뭐지? 김지원 씨하고 또 남자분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남자분 너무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응원하고 재밌게 봤어요. 네. 다섯 번째는 커피 프린스. 네, 커피 프린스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제가 그거는 한국 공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었을 때 봤는데 되게 로코의 정석같이 이제 달달하고 또 유은혜 씨? 유은혜 씨가 뭐 남자인 것 같았는데 사실은 아니었다. 이렇게 됐을 때 둘이의 반응을 보는 것도 재밌었고 너무 즐거웠어요. 너무 많은데 시크릿 가든 너무 재밌게 본 것 같아요. 네. 이때 너무 많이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 정도로 네, 많이 봤어요. 네. OST, 아, 노래도 좋은 게 많죠. 네. 그 아이리스에서 나왔던 백지영 씨 노래인데 잊지 말아요. 잊지 말아요. 네, 전 백지영 씨 노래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잊지 말아요 들리잖아요. 가족 같아 같이 봤어요. 그때 일본에서 이게 식탁 앉으면서 잊지 말아요 하면 아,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었어요. 네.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좀 회전이 빨라가지고 좀 이제 질리지 않게 계속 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도 있고 배우분들이 이제 연기를 너무나 잘하시는 거, 그 여자 입장에서는 여배우분들이 화장이나 약간 옷 같은 거 그때 유행마다 너무 예쁘게 입는 분들도 나와가지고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 한국은 이런 게 있잖아요. 그 아이리스 때도 그랬지만 막 이렇게 사탕 키스 같은 것도 있었고 시크릿 가든 때는 여기에 휘프크림 붙여다가 이렇게 뭐 해주고 약간 그런 달콤한 장면들이, 예, 한국스럽다, 네, 좋다 이렇게 느꼈죠. 또 실제로는 없다고 말이 들었거든요. 네, 네, 뭐 드라마는 드라마니까 재밌게 보고 있어요. <laughs> 겨울의 연가는 저는 못 봤고요. 어릴 때 너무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. 네, 아이디는 간남이 이거는 못 봤어요. 근데 하고 있는 건 알고 있어요. 별에서 온 그대. 뷰티 인사이드도 조금 중간까지 봤고요. 대장금은 저희 부모님이 이제 TV로 봤었던 것 같아요. 네. 너도 인간이니는 저는 모르겠고, 김비서가 왜 그럴까도 인기 많았던 거 알고 조금 봤어요. 그것도. 쓸쓸하고 찰나, 아, 이거 <laughs> 도깨비, 네, 봤고요. 태연의 후네 봤고요. 네. 일본 드라마는 요즘에는 약간 책이나 약간 한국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만화 같은 것에서 나오는 게 많고, 요즘에는 로코보다는 좀 이제 다른 거에 이제 주로 하는 드라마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잔잔한 매력? 잔잔한 매력? 조금 이렇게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저는 생각했을 때 90년대 일본 드라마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. 지금은 얼마 전에 사랑의 불시착이 끝나버려가지고 그 하이바이 마마, 네. 아, 이태원 클라스도 봤어요. 네, 다 재밌더라고요. 네. 저는 재방송하고 있으면 일단은 거기서 한국어 더 배울 수도 있고 좀 TV를 많이 보는 타입이에요. 네. 아, 조인성 씨 좋아하고 뭐 공유 씨도 멋있으시고 조금 40대 후반 배우분들이 너무 <laughs> 멋있는 것 같아요. 네. 연기를 근데 한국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그 뭐지 연예인 되기 전부터 학원을 다니고 막 하고 하니까 되게, 예, 연기 잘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일본은 뭐 현장에서 약간 단련하고 이제 점점 실력이 늘어나는 배우분들도 많은데, 예, 한국에서는 사실은 배우하기가 너무, 네, 치열한 길이다 보니까 나오는 분들 다 연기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배현준 씨 잘생긴 사람인데 나이는 저보다 조금 어리고, 박보검 씨도 아마 인기 많을 것 같고, 네, 뭐 송중기 씨, 네, 그리고 뭐 공유 씨, 다 예, 인기 많은 것 같아요. 네. 기회가 있으면 언제나 섭외해 주세요. 네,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본인 역할 뭐 약간 그런 것들도 재밌을 것 같고, 네, 기회가 있으면 네, 챌린지 해보고 싶어요. 네. 네, 제가 오늘은 한국 드라마의 매력 포인트들을 이야기해봤는데 어땠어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